이천이십오 년 오월 전후로 달라지는 생활법령 총정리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을 전후로 우리 실생활에 영향을 미치는 주요 법령과 제도 변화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미리 알고 준비하면 도움이 될 내용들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첫 번째, 최저임금 인상. 이천이십오 년부터 최저임금이 기존 구천팔백육십 원에서 일만 삼십 원으로 일 점 칠 퍼센트 인상됩니다. 비록 인상률은 크지 않지만 드디어 최저임금이 일만 원 시대에 접어들었다는 점이 의미가 있죠. 아르바이트생이나 최저임금을 받는 직장인분들은 월급 명세서를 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, 온라인 정기결제 소비자 보호 강화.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사일부터는 오티티나 구독 서비스 같은 온라인 정기결제 금액이 인상되거나 무료 서비스가 유료로 전환될 때 반드시 소비자의 사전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. 갑자기 요금이 올랐다는 불만이 많았는데 이제는 명확한 동의 절차가 필요해져서 소비자 권익이 한층 강화되었습니다. 세 번째, 이륜자동차 정기검사 의무화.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 주목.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오일부터 이륜자동차도 정기검사를 받아야 합니다. 이를 위반하면 최대 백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니 꼭 체크하세요. 안전을 위한 조치이니 번거롭더라도 꼭 검사를 받으시길 권장합니다. 네 번째, 체육시설 휴폐업 사전고지 의무화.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삼일부터 헬스장이나 수영장 같은 체육시설이 갑자기 문을 닫는 일은 없을 겁니다. 이제 체육시설업자는 휴업이나 폐업 십사 일 전에 반드시 회원들에게 통지해야 하고 이를 어기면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. 환불 문제로 고생하신 분들에게 희소식이네요. 다섯 번째, 신분증 위조로 인한 사업자 피해 구제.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삼일부터 청소년이 신분증을 위조하거나 변조해서 성인 전용 업소에 출입했을 경우 이로 인해 피해를 본 사업자는 행정처분이 면제됩니다. 정말 잘 속이는 위조 신분증도 있잖아요. 이제 사업자분들도 억울한 처벌을 받지 않게 되었습니다. 여섯 번째, 수소충전소 설치 기준 완화. 친환경 수소차 이용자들 주목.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오일부터 도심 내 수소연료 충전소 설치 기준이 완화됩니다. 그동안 충전소가 너무 멀어서 불편하셨죠? 이제 우리 동네에서도 수소차 충전이 더 편리해질 전망입니다. 일곱 번째, 음주운전 방해 행위 처벌 강화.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사일부터는 음주운전 후 업사이클링이라 불리는 행위가 엄격히 금지됩니다. 음주 측정을 회피하기 위해 추가로 술을 마시는 행위를 하면 형사처벌은 물론 면허 취소까지 당할 수 있으니 절대 하지 마세요. 여덟 번째, 스포츠시설 이용료 소득공제 확대. 건강도 챙기고 세금 혜택도 받는 일석이조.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는 헬스장, 수영장 등 체육시설 이용료의 삼십 퍼센트를 소득공제받을 수 있게 됩니다. 운동할 생각이 없으셨던 분들도 이참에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? 이상 이천이십오 년에 달라지는 주요 생활법령 소식이었습니다. 여러분의 일상과 밀접한 내용들이니 잘 기억해 두셨다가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